Look up from your telescope, take me on this journey home. I don't wanna wait no mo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코로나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 오늘 제가 백신 맞는 과정이랑 백신 맞은 후에 얼마나 아픈지 그런 게 개인적으로 궁금하거든요. 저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백신을 좀 많이 맞은 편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다들 맞는 백신은 맞았고, 추가적으로 B형 간염, C형 간염, 그리고 저는 이제 수의사니까 광견병 백신도 맞았고요. 그리고 여자분들 많이 맞으시는 자궁경부암 백신도 맞았거든요. 그래서 앞서 맞은 백신들보다 얼마나 더 아픈지 그런 점이 사실 궁금해서, 그래서 맞고 난 후에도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관찰하면서 제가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제가 백신 접종 예약이 잡혀 있어서 얼른 지금 나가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병원 의료진 아니면 병원 직원 위주로 접종을 하고 있는데요. 저같이 환자 시료를 가지고 연구를 하는 연구진들도 직간접적으로 접촉이 있다고 간주되어서 저도 운이 좋게 우선 접종자가 되었습니다. 병원에 체크인을 하고 나니까 접종 카드랑 이렇게 화이자 백신에 대한 설명서를 주셨어요.
Okay, so I'm going to ask you a couple of questions, and we are going to do, do you want your left arm?
담당 간호사 선생님께서 이것저것 간단한 질문을 하시는데요.
Left arm, okay.
코로나에 노출된 적이 있는지 아니면 예전에 다른 백신을 맞고 부작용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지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간단한 문항을 답변했습니다.
I to keep my best condition ever, so I didn't drink <laughs> for a whole week.
Yeah. Okay, <laughs> okay, good.
<laughs> That's the best I can do.
I know, that's fine.
<laughs>
Can you roll your sweater up all the way?
Yeah.
Okay, like all the way up. Yeah. All right.
Oh,
All right.
that's it?
That is it.
I didn't feel anything.
Yeah. You are really, there's like the world's tiniest drop of blood. So I will give you a Band-Aid for your effort.
Thank you. I have to say you gave the best vaccine ever.
Okay, well, I will take that. <laughs> 9:27 is your time.
<laughs>
So they're going to have you wait for 15 minutes over there, and you'll see a table with a basket, and you are good to go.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rest of your day.
Thank you, you too. And this was Pfizer vaccine, right?
Pfizer, yep.
Thank you so much.
Yeah, and the possible side effects and everything are on the EUA.
All right.
Yeah.
Thank you so much.
Lay me down behind the moon, tell me you'll be home real soon. I don't wanna wait no more. We could be dancing in the stars, we could be floating all the way. As long as I'm safely in your arms, and it don't really matter where we stay. 'Cause space makes me sad.
'Cause space makes me sad.
지금 시간이 보이시나? 1시 14분? 이제 백신 맞은 지 한 3시간 정도 됐는데요. 이제 조금씩 팔이 좀 뻐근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근데 다른 백신, 독감 백신이나 자궁경부암 백신 맞았을 때도 비슷한 정도로 뻐근한 느낌이었고 특히 코비드 백신이 더 아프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자궁경부암 백신 맞았을 때는 좀 몇 년 되긴 했지만 그때 확실히 기억나는 건 제가 한 3시쯤에 학교에서 이제 백신 접종을 받고 5시쯤에 집에 가는 버스를 탔는데 버스의 그 손잡이에 손을 이렇게 올릴 수가 없을 정도로 그때 팔이 정말 무겁게 근육통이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바로 즉각적으로 그렇게 팔이 뻐근한 느낌 아니고 이렇게 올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완전 최악의 고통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제가 느낀 점은 이렇게 보면은 열이 나거나 하진 않아요. 지금 조금 몽롱한 느낌이 들어요. 막 피곤하고 잠이 쏟아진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 좀 몽롱한 느낌이 드는 게 막 졸린 건 아닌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밤새워서 시험 공부하고 이제 시험 끝났을 때 그런 몽롱한? 그런 조금 몽롱한 느낌이 들고 해서 푹 쉬려고 계획 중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확실히 팔이 조금씩 더 뻐근해지는 것 같아요. 근육 전체가 아프다기보다는 이제 그 백신 아까 맞은 그 부위 위주로, 지금 보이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 맞은 부위 위주로 한 지름 1cm? 이 정도가 조금 뻐근하고, 지금 만져보면 따뜻한 줄 알았더니 이쪽 팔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거 보면 그냥 제가 따뜻한 사람인가 봅니다. 여기 머리 옆쪽으로 좀 싸르르한 느낌이 드는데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까 저한테 백신 접종해주신 그 간호사 선생님은 저번 주 토요일 날 백신 맞았는데 그날 저녁에 타이레놀 하나를 먹고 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두통이나 그런 고통에 되게 취약한 편인데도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옆에가 찌르르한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아까 몽롱하다고 했던 것도 지금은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8시 23분. 이제 저의 면역 체계가 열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가 찌르 아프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 눈썹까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막, 아, 머리가 깨지겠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 되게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친구 에드빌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 상태는 팔을 올릴 수는 있는데 이제 많이 뻐근해졌어요. 그래서 아까 저녁 먹을 때 찬장에서 이제 접시를 꺼내는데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왼손으로 딱 꺼내려고 하는데 여기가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잘 보이진 않겠지만 여기 그 맞은 부위 주변이 한 직경 한 2cm 정도로 동그랗게 조금 단단해졌어요. 막 튀어나오진 않았거든요. 튀어나오진 않았는데 좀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눌러보면. 그래서 지금 면역 반응이 활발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생소한 느낌인 게 막 아프진 않아요. 근데 독감 백신 재작년쯤에 한번 되게 독한 게 있었는데 그때는 맞고서 막 몸살같이 막 춥고 막 떨리고 정말 막 몸살 기운이 있었는데 지금은 막 춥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몸살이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 저는 지금 머리가 조금 아픈 건 아니고 좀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들어요. 막 이렇게 막 콕콕 찌르듯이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여기가 통째로 그냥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약을 먹었고 팔에 대해서는 어쩌다 보니까 저의 기준이 자궁경부암 백신이 기준이 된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그래도 덜 아파요. 그거는 일주일 내내 팔이 아팠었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예. 근육통의 정도를 정확하게 수치화할 수는 없지만 꽤 뻐근하고 지금 플랭크를 한다든지 그런 과격한 운동은 할 수 없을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제 면역 체계가 그냥 가만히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다니 참 제 몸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고 그리고 이렇게 집단 면역으로 갈 수 있게끔 오늘까지 열일하신 모든 연구진들과 의료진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제 약 먹었으니까 좀 쉬면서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제가 좀 머리가 아프다고 하긴 했지만 사실 이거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가 직접 걸렸을 때보다는 되게 경증이잖아요. 되게 mild한 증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백신을 맞고 나서 생기는 이 두통을 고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사실 두통이라고 하기도 뭐한 게 막 아픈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코로나로 고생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 재미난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Look up from your telescope, take me on this journey home. I don't wanna wait no more. Lay me down behind the moon, tell me you'll be home real soon.